철커덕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자 심장이 멎는 듯했고 몸은 순간적으로 굳어버렸다. 문틈으로 희미한 얼굴 하나가 빼꼼히 방안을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로 주인 여자였다. 아, 왜 함부로 남의 방문을 여세요? 내가 소리쳤다. 그녀는 미안해하기는커녕 태연한 목소리로 대꾸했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길래 노크도 했어요. 나 수도세 받으러 왔거든. TV 소리에 노크 소리를 못 들었던 모양이다. 나는 급히 옷매무새를 정리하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5,000원이죠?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런데 그녀는 한 발 더 다가와 말했다. 잠깐 들어가도 되지? 이 상황에서도 태연하게 방에 들어오겠다는 그녀를 보며 속으로 혀를 찼다. 참 대단한 여자네. 아, 네, 그러세요. 안방에서 돈을 꺼내와 그녀에게 건넸다. 아주머니, 오늘 일은 비밀로 좀 해주실 거죠? 네. 그러자 그녀는 웃음을 참으려다 결국 폭소를 터뜨렸다. 으이그, 이게 무슨 개쪽이야. 민망해서 투덜거리자 그녀가 팔짱을 끼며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걱정 마요. 소문 안 낼 테니. 하지만 자주 그러는 건 몸에 좋지 않아. 저 자주 그러진 않아요. 나는 얼굴이 화끈거리며 변명했다. 그녀는 빙긋 웃으며 말했다. 아저씨, 비밀로 해주는 대신 내 부탁 하나 들어줘야 해요. 공짜는 없으니까. 순간 가슴을 쓸어내리며 물었다. 뭔데요? 요즘 어깨가 아파 병원 다니는데 지금도 좀 뻐근해요. 잠깐 두드려 줄래요? 나는 어쩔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 뒤에 꿇어앉아 어깨를 톡톡 두드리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그녀가 불쑥 말을 꺼냈다. 근데 아저씨는 젊었을 때 여자들 많이 울렸겠어. 호호. 네. 그녀의 말이 무슨 뜻인지 대충 짐작은 갔지만 나는 은근슬쩍 물었다. 무슨 뜻인데요? 여자들 많이 울리게 생겼더라고요. 해, 나 이만 가볼게. 그녀는 그렇게 떠났고 그날 이후로 우린 서로를 남녀로서 조금씩 의식하기 시작했다. 하루는 감기 몸살에 걸려 몸이 추워서 떨리고 머리까지 아파 꼼짝없이 누워만 있어야 했다. 몸이 아프니까 누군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단 생각이 들었다. 그때였다. 대낮에 내 방 TV 소리를 듣고 주인 여자가 찾아왔다. 아저씨, 안에 계셔. 난 대답할 기운조차 없었다. 똑똑똑. 이번엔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 아저씨, 아저씨, 안에 계시냐고요. 내가 자기 서방도 아닌데 왜 이렇게 불러대는지. 아무튼 그녀 목소리는 마치 천사처럼 들려왔다.
네, 저 여기 있어요. 간신히 대답을 하였지만 그녀가 듣지 못했나 보다. 어머, 문이 열려 있었네 하며 그녀가 방문을 열었다. 그녀가 방문을 열고 얼굴을 보더니 아저씨, 어디 아파요? 하며 방 안으로 들어오는데 그 모습이 어찌나 사랑스러워 보이던지 순간 눈물이 나올 뻔했다. 그녀는 다짜고짜 내 이마에 손을 올렸다. 어머, 열이 펄펄 끓네. 이러다 큰일 치르겠구먼. 그 정도까진 아니에요. 한숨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겠죠 뭐. 그냥 두면 안 되겠어. 내가 약 지어올게. 지금 어떻게 아파요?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질 거라니깐요. 어떻게 아프냐니까. 그냥 온몸이 떨리고 머리가 아프고 목구멍도 좀 칼칼하고 그래요. 그럼 잠시만 누워있어. 내가 바로 약 지어 올 테니까. 그녀는 약 사러 나가기 전에 수건에 물을 적셔 이마에 올려주고 가는 배려도 잊지 않았다. 아파도 와 줄 수 있는 사람이 주인 여자라니. 순간 많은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다. 잠시 후 그녀가 약국에서 몸살약을 사왔다. 아저씨, 약을 식후에 먹으라고 했거든요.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요. 밥이 안 넘어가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봐요. 그녀가 주방으로 갔다. 밥을 죽으로 만들어 왔다. 자, 일어나 봐요. 빨리 한술 뜨고 약 먹어야죠. 그녀는 나를 일으켜 세우더니 죽을 떠먹여 주었다. 아주머니, 고마워요. 안 고마워해도 되니깐 빨리 몸이나 회복하셔. 근데 저한테 왜 이리 잘해주세요? 아저씨도 나중에 갚으면 되지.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깐. 네네, 무슨 부탁이든 들어드리죠. 이제 아주머니는 제 생명의 은인인데. 이후 약까지 먹고 한숨 푹 자고 일어나니 아까보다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았다. 체온도 많이 내려간 것 같고 두통도 제법 많이 가셨다. 무엇보다 속이 편했다. 근데 주인 여자가 아직도 내 방에 죽치고 앉아 마치 자기네 안방처럼 의자에 앉아 TV를 보고 있는 거다. 아주머니, 집에 안 가셨어요? 어머, 아저씨 일어났어요? 네, 지금 몇 시예요? 5시간 넘었어요. 근데 왜 집에 안 가시고 여기 계세요? 집에 갔다 왔지. 집에 가서 점심 먹고 쉬고 있는데 혼자 있는 아저씨가 걱정이 돼 다시 왔어. 그녀는 내 곁에 다가오더니 자연스럽게 이마에 손을 댔다. 어머, 이제 열도 많이 내렸어. 이제 물수건 안 해도 되겠는데. 그녀는 내가 잠든 사이 계속해서 물수건을 바꿔가며 간호를 한 모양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저녁까지 챙겨주었다. 아주머니, 이제 집에 가세요. 저 이제 혼자 있어도 되거든요. 무슨 소리야. 혼자 있다 안 좋은 일 생기면 어떡해. 아주머니, 저도 남자예요? 누가 뭐래? 꺼림칙하지 않으세요? 뭐가? 둘이서 같이 밤을 지새는 거?
네. 호호. 아픈 사람 안 덮칠 테니까 염려 말고 주무셔. 나는 어이가 없어 웃고 그녀는 민망하다는 듯 웃었다. 이러는 거 아저씨가 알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오해 사기 쉬운데. 상관없어. 우리 이혼할 거니깐. 그래서 말인데 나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될까? 그녀의 당돌한 농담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다. 그녀는 분명 이혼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예상치 못한 고백을 내게 건넸죠. 나 정태 아저씨 좋아하는 것 같아. 그 순간 우리 사이의 거리감이 단숨에 사라졌습니다. 사실 그녀가 나를 정성껏 병간호해 줄 때부터 이미 마음속에서 다짐하고 있었어요. 이런 여자라면 정말 놓치고 싶지 않다. 남주기 아깝다. 내가 가지고 싶다. 그런 생각이 계속 맴돌았으니까요. 그런데 그녀가 먼저 마음을 표현해 주니 모든 게 한순간에 분명해졌습니다. 도망치거나 망설일 이유가 없었죠. 그녀의 용기 있는 한마디에 나는 기꺼이 마음을 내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안녕하세요. 올해 35살 미혼남입니다. 지방대를 졸업과 동시에 첫 직장을 얻었고 회사 근처에서 자취를 시작한 지 횟수로 벌써 10년째네요. 그리고 6달 전쯤에 15살 연상의 여자친구를 만났어요. 바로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집 주인 여자입니다. 정확히 1년 전 원룸 건물 관리인이 연락이 와서 건물이 다른 사람에게 팔렸으니 앞으로 월세를 10만 원 올려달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재계약을 하지 않고 다른 집을 알아보았죠. 처음엔 당연히 부동산을 통해 알아보았어요. 반전세로 월세는 30 정도까지 괜찮다고 투룸 정도로 알아봤고 부동산에선 괜찮은 매물이 몇 개 있으니 시간 되면 나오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주말에 시간을 내어 집 구경을 다녔어요. 제가 크게 따지는 게 없어 부동산에서 보여준 대부분의 집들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본 집으로 가계약을 하려고 부동산에서 계약서를 적는데 관리비가 따로 15만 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30평대 아파트도 아니고 관리비가 15만 원이나 되냐고 물었더니 그 집은 유선방송, 인터넷, 물세, 건물 청소비 등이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어 그렇다더군요. 참 어이가 없어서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월세 10만 원이 아까워 이사를 결정했는데 15만 원을 더 내라는 말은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곳저곳을 알아보다 결국 원룸은 포기하고 가성비 좋은 주택 매물로 알아봤고 2층 주택의 1층, 직거래를 통해 방 둘, 주방 겸 거실로 된 집으로 결정하게 되었어요. 계약서를 적으면서 2층에 사는 주인 여자와 잠깐 이야기를 나눴었죠. 근데 50살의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매력적인 모습에 와, 엄청 이쁘게 늙었다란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아줌마를 보고 이성으로 느낀 건 그녀가 처음이었거든요. 그만큼 비주얼이 남달랐죠. 계약서 작성하며 그녀 나이가 50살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외모도 제 눈엔 괜찮았지만 성격도 너무 유쾌하고 좋았습니다. 웃상이라고 하나요? 호감상 외모에 항상 웃는 얼굴을 하고 있는데 그녀의 첫 인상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그녀를 이성으로 생각했던 건 아닙니다. 워낙에 나이차가 많이 났으니깐요. 더군다나 유부녀였거든요. 제가 사는 곳은 화성시 모처의 2층 주택입니다. 주변에 큰 회사들이 많아서 그런지 주로 혼자 사는 젊은 직장인 가구가 생각보다 많아요. 오피스텔이나 원룸 건물도 많고요. 사건의 발단은 그 집으로 이사가고 3개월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마 그때가 6월 말쯤 되었을 거예요. 초여름 날씨였죠. 밤 11시경 정도였나? 갑자기 위층에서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한참 재밌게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어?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하고 처음에는 그냥 지나쳤는데 사람 비명소리와 함께 삐거덕거리는 소리가 아주 반복적으로 들리는 겁니다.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근원지를 찾으려고 TV 소리를 줄이고 귀를 기울였죠. 장기간 중국으로 출장 갔던 아저씨가 돌아와 모처럼 주인 여자와 회포를 푸는 소리였던 겁니다. 그런 상황을 처음 겪어보는 나로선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흥미로운 데란 생각을 했어요. 암튼 나이 50이 넘어서도 저렇게 금실이 좋을 수가 있구나. 이후 종종 층간소음으로 인해 잠을 설치긴 했지만 싫진 않았죠. 그리고 그때부터 주인 아줌마에 대한 강한 호기심이 생겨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퇴근하고 동료들과 가볍게 맥주 한잔하고 집으로 들어오는 길에 우연히 주인 아줌마와 마주쳤다. 밤 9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 그녀는 강아지를 데리고 공원에 산책을 하러 간다면서 나를 만난 것이다. 늦은 시간에 운동 가시네요? 했더니 자기는 사람들 많이 없는 조용한 시간에 가끔 운동을 하러 간다 하더군요. 그렇게 짧게 인사하고 집에 들어가서 씻고 누웠다가 입가심으로 맥주나 한 잔 더 하려고 편의점에서 캔 맥주와 안주거리를 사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운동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주인 아줌마를 또 만난 거예요. 어머, 아저씨 또 만났네. 혼술하려고요? 네. 잠이 안 와서요. 한 잔 더 하고 자려고요. 나도 맥주 한 잔 하려고 했었는데 괜찮으면 나랑 같이 한 잔 할래요? 하는 거다.
네, 그러죠 뭐. 둘이 마시면 술맛도 나고 좋죠. 근데 갑자기 그녀와 단둘이 한잔하려니 가슴이 콩닥콩닥 뛰면서 설레어오는 거다. 밤마다 층간소음으로 잠을 설칠 때마다 그녀를 떠올리곤 했거든요. 근데 아저씨는요? 어제 중국 갔잖아. 보름 지나야 올 거야. 그날 늦은 밤까지 우리 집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죠. 근데 남편에 대한 불만이 많더군요. 20년 가까이 잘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우고 사업을 해보겠다며 자그마한 사업을 시작하였는데 수시로 중국을 왔다 갔다 하며 지냈기 때문이었죠. 더군다나 투자를 한답시고 돈을 쓰기만 할 뿐 벌어오는 돈은 없다며 부부간의 갈등도 늘어났다고 했어요. 저 역시 주식 투자로 있는 돈 다 날려먹고 이 나이 되도록 장가도 못 가고 새빵살이 하고 있다고 하소연을 하였죠. 나 근데 총각이랑 술 마시니깐 술도 안 채고 너무 맛있는데. 그녀의 뜬금없는 고백이라고 할까? 암튼 그때부터였어요. 그래요? 그럼 앞으로 종종 한 잔씩 해요. 내가 자기를 총각이라 불렀어야 했는데 아저씨라 불러서 기분 안 나빴어? 그런 걸로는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럼 다행이고. 그나저나 총각은 어때? 나랑 단둘이 술 마시는 거. 저도 좋죠. 언젠가부터 친구들도 안 만나고 혼술하는 날이 많았거든요. 그럼 나랑 술 친구하는 건 어때? 술 친구요? 그거 신선하고 좋은데요. 그날 아줌마와 술자리는 꽤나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이후 몇 번의 술자리로 이어졌고 결국 둘은 참지 못하고 사고를 치고 말았어요. 이후 아저씨가 해외 출장으로 집을 비울 때마다 아줌마는 내 방으로 찾아왔습니다. 벌써 1년이 넘어가네요. 근데 그녀가 이혼하면 나랑 살고 싶다는 거예요. 며칠 전 그녀가 우리 집으로 찾아와 남편과 이혼하기로 결론을 내렸다며 이혼하고 나서 나랑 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동안 남편과 진지하게 이혼 이야기가 오고 갔고 재산 분할하게 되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아줌마한테 주기로 했다면서 이혼하게 되면 자기랑 2층에서 저랑 함께 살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 살아오면서 이런 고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아줌마의 제안을 듣고 문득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제가 10년 정도 일해서 모은 돈이 고작 2,500만 원입니다. 대부분 주식이나 코인 투자로 날려먹고 말았죠. 현재 반전세로 살고 있는데 보증금 2천만 원 제외하고 현금 500만 원이 저희 전 재산이에요. 부모님 두 분 다 계신데 집안 형편이 별로 좋지 않아 도와줄 형편도 아니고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30 중반 나이에 전세집 하나 구할 능력도 없는 내게 시집 올 여자가 과연 있을까? 언제 돈 모아 허름한 빌라라도 하나 살 수 있을까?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답이 없는 겁니다. 그럴 바엔 남은 인생 주인 아줌마와 함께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비록 나이 차는 많이 나지만 다른 조건들은 저한테 너무 잘 맞잖아요. 더군다나 궁합도 잘 맞고, 그리고 아줌마가 저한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적으로 맞춰주거든요. 저를 아주 끔찍히 아낍니다. 그녀가 경제적으로 여유로워 놓치기 싫다는 게 솔직한 심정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녀와 동거를 시작하게 된다면 제 인생에 한창 좋을 때를 그녀와 보내야 할 테고 어쩌면 그녀와 평생 살아야 할지도 모르죠. 그래서 살짝 고민이었어요. 하지만 결정을 해야겠죠. 너무 재고 망설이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선택하지 못할 테니까요. 그래서 결국 그녀와 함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가 내게 준 것이 너무도 컸고 이번 고민을 통해 내가 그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다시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중 내가 그녀와 헤어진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봤습니다. 그 생각만으로도 참 비참하더군요. 이 나이에 전 재산을 잃고 곁에 있던 친구들마저 하나둘 떠나간 상황에서 문득 술 한잔 나누고 싶을 때 연락할 사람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유일하게 생각난 사람은 바로 그녀였죠. 내 옆을 지켜주는 단 한 사람. 나의 여인 옥순이었습니다. 옥순아, 내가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사랑해. 우리 앞으로 오래도록 함께 행복하자. 모든 위대한 사랑은 희생을 동반한다.